안녕하세요. 칠급 공무원 공도비입니다. 제가 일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오! 이 기념으로 Q and A를 할까 했거든요. 제 신상이나 막 이런 거에 관련돼. 근데 사실 저희 상호 필요에 의해 맺어진 관계잖아요. 그래서 철저히 공부법에 맞춰서 Q and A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기출문제 활용에 있어서 가장 많이 들어봤던 질문 일곱 가지를 추려서 가장 알짜배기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미에 재미삼아 제 신상에 관한 짧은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보셔도 되고 안 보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 강의를 안 들으면 개념이 전혀 없는데 기출을 어떻게 풀어요? 입니다. 일단 이거는 오해를 풀어야 되는데 제가 올인원 기본 강의를 비추천한다는 영상을 찍긴 했지만 인강 자체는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압축 강의, 입문 강의, 그래서 서른 강에서 마흔 강 정도 되고 삼, 사십 강이라고 해야 되는구나. 그 정도 되고 일주일 만에 몰아들을 수 있는 그런 강의들을 듣고 기출 회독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들었던 인강과 교재는 이 영상에 준비를 해뒀습니다. 두 번째로 자주 들어왔던 질문은 일 회독 혹은 이 회독 혹은 삼 회독 했는데도 여전히 모르는 게 반이에요. X치고 넘어가는 게 두 개 이상, 세 개 이상 이렇게 나오는데 정상인가요? 그러면은 그 정도 회독밖에 안 했는데 기억이 나실 줄 아셨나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 썼던 일기로 답변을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칠 회독씩 한 게 아니에요. 진짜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칠 회독씩 거의 기출에 온 시간을 꼬라박았다고 할 수 있죠. 이 정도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세 번째 자주 들어왔던 지문은 해당 지문이 정답이 아닌 거는 알겠는데 해당 지문 자체에 대한 정확한 판별이 안 될 때, 예를 들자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이 문제에서 훈민정음이 정도전과 관계가 없는 거는 알아요. 근데 훈민정음이 구체적으로 누구와 관계 있는지는 생각이 안 나요. 이 경우에는 모른다고 했나요? 안다고 했나요? 그때그때 달랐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엄청 계획적이고 일관적인 사람은 아니거든요. 다만 이거를 안다고 치고 넘어가더라도 별로 걱정하지 않았던 이유가 이런 문제를 보다 보면 곧 나와요. 세종이 훈민정음 창제로 백성들의 삶을 좀 더 윤택하게 만들었다. 이런 지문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문제와 이 문제를 결합시키면서 제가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죠. 아, 훈민정음은 정도전이나 딴 애가 아니라 세종이랑 관련이 있다. 그래서 안다고 치고 넘어갈 때도 있고 모른다고 X치고 다시 볼 때도 있었지만 어떻게든 해결이 됐었다 입니다.
네 번째로 자주 들어왔던 질문. 직렬이랑 급수랑 시행처별로 따졌을 때 모든 걸 다 푸셨나요? 몇 년치 푸셨죠? 입니다. 음, 일단 공무원 시험 칠 급, 구 급은 십 년치를 봤어요. 왜냐하면 제가 샀던 강사들이 제작한 단원별 기출문제집에 십 년치가 실려 있었기 때문에 다 봤습니다. 그리고 아예 직렬이 다른 거 있잖아요. 시행처부터 다른 거. 가령 저 같은 경우는 행정고시 일 차에 나오는 헌법 문제, 그리고 변호사 시험의 공법, 공법이 헌법 플러스 민법 플러스 행정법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최신 기출문제들만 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시험이었으니까 이천십구 년에 나온 법원, 행정고시, 입법고시 이런 데의 헌법 문제는 따로 다 풀어봤습니다. 그 외에는 그렇게까지 챙겨서 보진 않았고, 그리고 시행처별 기출문제 활용법 영상을 제작을 했었는데 이 시행처별 기출을 따로 푸는 거는 대략 삼 개년치 정도 봤던 것 같아요. 삼 개년치를 보겠다고 결심한 거는 아니었고요. 그 정도 보니까 시험 일자가 다가와서 더 볼 수가 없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기출문제가 충분하지 않은 혹은 공개되지 않은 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떡하죠? 입니다. 이거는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영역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워요, 사실. 다만 그나마 복원된 기출이라던가 그나마 쌓여있는 기출문제를 최대한 활용하고 합격자가 어느 수준인지 가늠을 해볼 것 같긴 해요. 그 외에는 그 이용규 변호사님이나 다른 분들이 기출문제가 없는 시험을 대비하는 법 이런 영상을 제작을 하셨더라고요. 이런 거를 같이 참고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여섯 번째, 국어랑 영어도 기출 회독을 하나요? 입니다. 국어랑 영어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과목 안에서 문제 종류를 나눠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어에서 문학 문제와 비문학 문제를 제외한 고전시가, 고전 문법, 그냥 문법, 어휘 이런 부분들은 회독을 했고 독해와 관련된 부분은 회독을 하지 않았습니다. 영어도 영어 문법, 영어 어휘 문제는 회독을 했고요. 그냥 독해 문제는 기출을 따로 회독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기출을 한 번씩 풀어보는 정도. 마지막 일곱 번째 문제. 문제가 아니라 질문. 이런 게 진짜 많이 들어왔는데 땡땡땡 강의는 보면 안 될까요? 혹은 땡땡땡 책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입니다. 일단은 제가 들어본 강의 혹은 제가 써보지 않은 책이면 추천이나 비추천이 어려워요. 다만 확실한 것은 어떤 책을 봤기 때문에 혹은 어떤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의 문제지.
음, 그래서 그 강사의 설명 방식, 목소리, 발음, 뭐 자기들, 자기만의 어떤 꽂히는 부분 혹은 거슬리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걸 들어보시고 이 사람이랑 맞다 싶으면 가시고 아니면 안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대답들이 되게 모호하기 때문에 제가 어떤 강의나 책을 볼지 결정하는 기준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면, 저는 제가 공부할 수 있는 전체 수험 기간에서 강의를 그냥 듣는 시간 있잖아요. 복습하거나 이런 거 말고 듣는 시간이 전체 수험 기간의 절반 이상일 것 같으면 그 강의는 제외했습니다. 왜냐하면 듣는 것만으로는 공부가 안 되는데 공부가 안 되는 거에 시간을 너무 많이 쓰는 게 아깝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을 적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정도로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기출문제 활용에 있어서 가장 많이 들어왔던 질문 일곱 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재미삼아 제가 준비한 답변들입니다. 첫 번째, 일만 구독자 달성 한 줄 소감. 유튜브로 돈 벌기 어렵다. 두 줄 소감. 근데 주식 수익률보다는 낮다. 마지막 세 줄 소감. 공부법만 공부하는 사람이 많다. <laughs> 이거 진짜 꼰대 같은데 공부법을 보시는 것도 좋지만 항상 공부량이 공부법을 보는 것보다 많으셨으면 좋겠어요. 재미삼아 질문 두 번째, MBTI 뭔가요? 제 엠비티아이는 이엔티피입니다. 근데 저 MBTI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자기 MBTI 보는 걸 좋아하는 것도 이엔티피의 특성이라고 하긴 하던데 어쨌든 저는 이엔티피입니다. 세 번째, 이건 재미삼아 질문은 아닌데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겸직 허가 해, 겸직이 되냐 공무원이 밀어넣겠다. 일단은 저는 겸직 허가를 벌써 받았습니다. 겸직 허가를 받으면 해당 지침에 의해서 유튜브를 할 수 있어요. 수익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는 광고 수익을 얻기 위해서 유튜브를 합니다. 이런 대답들을 사실 처음에 이런 댓글들에 굉장히 성실하게 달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깨달았어요. 이 분들은 제가 겸직 허가를 받았는지 혹은 겸직이 되는지 이런 그런 사실관계가 궁금한 게 아니라 그냥 뭔가 모종의 이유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원을 넣겠다라는 댓글조차 저는 좋으니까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요. 마지막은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지만 제가 그냥 얘기하고 싶어서 하는 얘기입니다. 제 선글라스는 스페인에서 사왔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일만 구독자 기념 Q 앤 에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번 주 내내 야근하고 이래가지고 되게 깨재재한데 말도 좀 어수선하고 더 제작됐으면 좋겠는 주제 혹은 더 알고 싶은 내용 그런 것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성실히 답변과 앞으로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